자, 자동차를 관리하는 데 있어서 차가울 때 관리해야 되는 부분과 다음에 뜨거워진 다음에 관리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. 뜨거워졌을 때 관리해야 되는 부분이 크게 나눈다면 엔진 오일, 그 다음에 자동 미션 오일, 그거 이미 했지만은 파워 스티어링 오일이 거기에 해당이 되는데, 파워 스티어링 오일은 차가울 때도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먼저 했습니다. 먼저 엔진 오일은 엔진 시동을 걸고 충분히 열게 합니다. 그 충분히라는 게 어떻게 충분히냐? 냉각팬이 돌아갈 때까지면 상당히 좋은데 그 시간까지는 조금 5분 정도 걸릴지 몰라요. 그럴 경우에는 한 3분 정도 시간을 갖다가 두십시오. 그리고 시동을 이렇게 끄는 겁니다. 그리고 약 30초 내지 1분 정도의 시간이 흐른 다음에 엔진 오일을 측정할 수 있는 레벨 게이지를 찾아야 돼요. 여기에는 지금 레벨 게이지가 엔진 오일을 측정할 수 있는 레벨 게이지가 있고, 조금 이따가 설명드리겠습니다만은 자동 미션을 측정할 수 있는 레벨 게이지인데, 이걸 가지고 엔진 오일이다 그러면 이거 아주 곤란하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동차에 엔진 오일을 어디서 측정할 수 있는지 그 레벨 게이지가 어떤 것인지 미리 알고 계셔야겠죠. 자, 오일 레벨 게이지를 이렇게 뽑았습니다. 그리고 휴지 있죠. 휴지로 먼저 깨끗하게 닦아냅니다. 그 다음에 이 레벨 게이지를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점이 찍혀져 있습니다. 상한선과 하한선. 아, 요렇게 되니까 좀 되는군요. 여기가 상한선이고 하한선이죠. 상한선과 하한선 사이에 있으면 되는 겁니다. 오일 절대로 오버해서는 안 됩니다. 오일이 너무나 많게 되면은 기포도 생길 뿐만 아니라 남은 오일은 엔진 속으로 연소가 돼버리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오일을 먹게 됩니다. 너무 적으면 엔진이 위험해지겠죠. 자, 이것을 이렇게 꼽습니다. 물론 자동차는 평탄한 도면에다가 놔야 된다는 거는 뭐 상식적인 일 아니겠습니까? 설마 여러분들 가지신 저기 자동차가 비탈길에 서져 있는데 이런 작업을 하실 리는 만무겠죠? 자, 좋습니다. 여기 보니까는 이 차는 지금 엔진 오일이, 아이고, 이거 하한선에 간신히 왔군요. 따라서 이 차는 오일을 좀 더 보충해야 되는 차입니다. 지금 엔진이 상당히 새 거인 것이기 때문에 엔진 오일도 그렇게 까맣게 나오진 않고 있죠. 제 눈에는 보입니다. 아마 여기는 지금 거의 새 엔진 오일하고 똑같아요. 왜냐하면 이 차가 1000km도 안 된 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차는 아마 엔진 오일을 넣고 다 찍어도 까맣게 나올 겁니다. 그거는 정상입니다. 새 엔진 오일이 뭐 녹색으로 그대로 있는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말이죠. 조심해야 될 문제는 가까운 카센터에 가셔서 오일을 보충하셨을 때 지금처럼 시동을 걸고 열받게 한 다음에 끄고 약 30초 정도에서 다시 한번 찍었을 때 너무 오버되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. 오버되면은 필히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. 좀 더 빼라고. 귀찮아서 안 빼려고 하겠지만 빼세요. 빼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유리합니다. 아, 돈 주고 교환하는데 왜 이상하게 다녀야 되겠습니까? 이 박사님들이 연구해가지고 여기에 왜 위에 점을 찍었겠습니까? 이유가 다 있는 거죠. 넘으면 안 된다고 하기 때문에 이것도 상당히 안전을 고려해서 만든 것입니다. 따라서 이 사이에 있는 것이 유리하고 너무 넘치면은 엔진이 오일을 갖다가 연소시켜요. 오일을 연소시키면 머플러에서 하얀 연기가 나옵니다. 그거 오일을 연소시키고 있는 겁니다. 오일은 휘발유가 아닙니다. 휘발유 따로고 오일은 별도죠. 그 오일이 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 사이에 올 수 있도록 해야지 됩니다. 너무 밑으로 와 있으면 안 좋죠. 가 평탄한 노면이 아니라 기울어진 노면에 있으면 정상적으로 측정이 안 됩니다. 이 점을 유의해 주십시오. 엔진오일 관리였습니다.